자동차의 자연흡기와 터보차저 엔진은 공기를 흡입하고 압축하여 연료와 혼합하는 방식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각각의 특징과 장단점은 아래와 같습니다. 1. 자연흡기 엔진. 자연흡기 엔진은 외부 대기의 압력만으로 실린더 내부에 공기를 유입시키는 방식의 엔진입니다. 특징. 공기가 자연스럽게 실린더로 흡입됨, 압축장치 없음. 구조가 단순하고 유지보수가 용이함. 출력은 엔진 배기량과 직접적으로 비례함. 장점. 반응성이 우수. 스로틀 응답이 즉각적이며 출력이 부드럽고 일정함. 내구성. 부품이 적어 고장이 적고 수명이 긴 편. 정비 용이. 구조가 간단해 수리 비용이 저렴. 단점. 출력 한계. 대기의 자연 압력만 사용하므로 고출력 엔진 설계가 어려움. 연비 효율이 상대적으로 낮음. 적합한 용도. 도시 주행과 안정적인 운행을 원하는 운전자. 스포츠카에서 자연스러운 가속감을 중시하는 경우. 2. 터보차저 엔진. 터보차저는 배기가스의 힘으로 터빈을 회전시켜 공기를 강제로 압축하여 실린더에 주입하는 방식의 엔진입니다. 특징. 공기 압축기를 사용하여 더 많은 공기를 실린더에 밀어넣음. 작은 배기량으로도 높은 출력과 성능 가능. 장점. 높은 출력. 동일 배기량의 자연흡기 엔진보다 더 강력한 출력. 연비 효율성. 고출력 엔진 설계에도 연료 효율을 높임. 고지대 성능. 고도가 높은 곳에서도 출력 저하가 적음. 단점. 터보렉. 터보가 작동하기까지 시간이 걸려 초기 응답이 느릴 수 있음. 복잡한 구조. 유지보수 비용이 높고 고장이 발생할 가능성이 더 큼. 열 관리 필요. 터보차저는 고온에서 작동하므로 냉각이 중요함. 적합한 용도. 스포츠카, 고성능 차량, 고속주행을 선호하는 운전자. 적은 배기량으로 높은 출력을 원하는 경우. 3. 주요 차이점 비교. 4. 선택 가이드. 자연흡기 엔진. 부드러운 주행과 장기적인 내구성을 원하는 운전자에게 적합. 터보차저 엔진. 작은 배기량으로 강한 출력을 원하는 경우나 스포티한 드라이빙 경험을 선호할 때 추천. 팁. 운전 스타일과 차량 사용 목적에 따라 선택하세요. 터보차저 차량은 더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지만 관리와 유지보수에 신경 써야 합니다.